여러분, 성경 말씀은 땅이 있고 백성이 있는 말씀입니다. 그냥 말씀이 아닙니다. 그 말씀에 해당하는 땅이 있고 백성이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 물론 설교가 강의는 아니지만 오늘 이렇게 강의실에 모이셨으니까 강의처럼 좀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제가 그 예배의 부름 처음 시작할 때 여러분 읽어드린 성경 구절은 시편 구십오 편입니다. 그 시편 구십오 편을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그를 노래하자. 제가 앞부분만 읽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은 앞부분만 드렸습니다. 그런데 진짜 배기는 시편 구십오 편 뒷부분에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듣지 못했던 그 뒷부분에 시편 구십오 편에 진짜 배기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인데 므리바와 마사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므리바에선 여호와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지 않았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사에서는 여호와 앞에 굽혀 무릎을 꿇지 않았어요. 그래서 시편 구십오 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광야의 마사에서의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하나님이 맹세하셨대요. 하나님이 화가 나셨대요. 너희는 이제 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게 시편 구십오 편이에요. 하나님이 화가 나서 맹세하셨다는 거예요. 이제 너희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할 거야. 내가 맹세한다. 내가 화가 나서 맹세한다. 그게 시편 구십오 편이에요. 그래서 이 시편 구십오 편 칠 절 팔 절 말씀을 가지고 히브리서 기자가 고민을 하는 거예요. 씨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긴 주석을 써요. 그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신약 성경에 있는 히브리서 삼 장과 사 장 얘기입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너무 고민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맹세까지 하셨대요. 너희는 안식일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씨름하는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안식에 들어갈 수 있나? 심각하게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까지 고민하는 거예요. 이 칠 절, 팔 절의 내용을 가지고 두 장을 할애하면서 고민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잘 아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이 그 후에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여 우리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신다. 우리는 그냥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밑줄 긋고 그거 암송하잖아요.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는 삼 장부터 시작해서 사 장 십일 절까지 이 시편 구십오 편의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엔 아무 피조물도 숨겨진 것이 없고 모든 것이 그의 눈앞에 벌거숭이로 비쳐 드러날 것이니 우린 그분 앞에 모든 걸 드러내 놓아야 한다. 여러분 보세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그 땅과 그 백성이 아닌 사람들에겐 그냥 듣기 좋은 말씀이에요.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자. 듣기 좋은 말씀이에요. 그러나 그 땅과 그 백성에게 이 말씀은 가슴이 사무치는 말씀이에요. 가슴이 찢어지는 말씀이에요. 가슴이 미어지는 말씀이라고요. 여러분, 이제 우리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코로나를 겪고 나서 코로나 이후에 저희 교회 예배 인원이 삼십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 다 합해도 마음 아픈 일이죠. 그러나 여러분, 더 마음 아픈 일은 뭐겠어요? 정말 그게 마음 아파하는 사람은 이제 띄엄띄엄 들쑥날쑥 할 수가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오늘 예배의 부름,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여호와 앞에 우리의 무릎을 꿇자. 마사에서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므리바에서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땅과 그 백성에게는 이 말씀은 가슴에 사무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땅이 있고 백성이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고 또 나중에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아브라함 언약을 얘기하시면서 또다시 언약을 맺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다윗에게 다시 하나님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그 언약을 다시 말씀하시면서 다시 언약을 맺으신다고요. 여러분, 사람들이 맺는 계약은요, 뒤에 맺는 계약이 앞에 있는 계약을 대체하는 거예요. 교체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은 그렇지가 않아요. 뒤에 있는 언약이 앞에 있는 언약을 더 강화시키고 더 구체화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에는 너의 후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하겠다 말씀하셨어요. 모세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말씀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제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는 거예요. 임마누엘의 약속은 아브라함에게는 없었어요. 근데 모세와 맺으실 때 아브라함의 언약을 다시 말씀하시면서 이제 내가 함께 너와 늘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약속을 주세요. 그리고 다윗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의 조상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이야기하시면서 다윗과 다시 언약을 맺으세요. 너의 왕위가 영원토록 함께할 것이다. 메시아가 너의 후손 가운데 올 것이다. 하나님의 언약은 뒤의 언약이 앞의 언약을 대체하고 교체하는 것이 아니라 뒤의 언약이 앞의 언약을 강화시키고 구체화하는 거예요. 신약이 구약을 대체하고 교체하는 것이 아니라 신약은 구약의 말씀을 더 강화시키고 더 구체화하는 거예요. 아들의 언약은 아버지의 언약을 더 강화시키고 더 구체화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도 이 신명기의 말씀을 너무 사랑하시면서 사탄과의 만남의 그 유혹을 이 말씀으로 이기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은 주의 말씀이 우리의 오늘의 양식이 되어서 그 말씀이 이 땅의 말씀이 되기를, 오늘 우리가 그 말씀의 백성이 되기를 바라시고 계세요. 예수님의 말씀은 땅이 있고 백성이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강화시킨다 말씀드렸는데 몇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첫 번째, 복음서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율법학자들과 안식일 논쟁을 하세요.
예수님의 설명은 이거예요. 하지 말라는 법과 하라는 법이 있을 때는 하라는 법이 앞선다는 거예요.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 하는 그 법보다 안식일에 자비를 베푸는 것, 생명을 베푸는, 생명을 살리는 것, 이게 앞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 날 병자를 고치시는 거예요. 안식일이 필요 없으니까 내 맘대로 하겠다. 병자를 다 고치실 수 있다. 그 얘기가 아니에요. 하지 말라는 법보다 하라는 법이 앞선다. 이게 안식일 논쟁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늘 복음서의 안식일 논쟁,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율법학자들과 제사장들과 싸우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시는 거예요. 안식일에 생명을 살리는 거예요. 여러분, 선한 사마리아의 비유가 있잖아요. 자, 한 강도 만난 사람이 있어요. 제사장이 그냥 지나갔다는 거예요. 레위인이 그냥 지나갔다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제 중요한 책무를 받아서 예루살렘 성전에 제사 드리러 가는데 피를 만지면 부정한 사람이 돼서 제사를 드릴 수가 없어요. 만약에 그 강도 맞는 사람이 죽은 사람이라면 시체를 만지게 되면 그 사람 역시 제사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하지 말라는 법보다는 하라는 법이 앞선다는 거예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법이 앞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사마리아인을 칭찬하신다, 칭찬하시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의 율법 해석이에요. 간음하지 말라. 예수님 말씀하세요. 너희는 간음하지 말라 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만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마음에 음욕을 품은 자, 그 사람 간음한 거다. 더 높은 수준의 율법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의 의가 바리새인의 의보다 낫지 못하면 너희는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맹세하지 말라는 예도 마찬가지예요. 유대인들이 계속 맹세하거든요. 성전을 가리켜서 맹세하고 하늘을 가리켜서 맹세하고, 그러니까 피할 길을 찾는 거예요. 맹세하지 않은 얘기들은 안 지켜도 된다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는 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의 예가 예게되가 예가 되게 하고 너희가 아니라 한 것이 아니다가 되게 해라. 맹세했다고 지키고 맹세하지 않았다고 안 지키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예는 예고 너희의 아니오가 아니오니 너는 너희 맹세하지 말라. 이게 예수님 말씀이에요.
자, 현장에서 간음하던 여자를 잡아가지고 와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모세 율법에 의하면 이 사람 돌로 쳐 죽여야 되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할까요? 지금 예수님이 율법을 어기나 안 어기나 그걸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다 용서할 테니 돌로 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셨나요? 아니에요. 분명히 죄 지은 걸 알았어요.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치라 얘기하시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다 떠나간 거예요. 토라의 법정에 이 사람을 기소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두 사람의 증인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불기소예요. 기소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서에 보시면 다 떠나가고 예수와 여자 외에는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너를 고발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고소하는 자가 없으니 토라의 법정에 세울 수가 없는 거예요. 기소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복음서 기자들이 지금 애써서 증명하려고 하는 것이 뭐냐면 예수님은 토라 브레이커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토라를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요새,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않은 진정한 메시아다. 그걸 전하고 싶어서 예수님의 안식일 논쟁, 선한 사마리아의 비유, 맹세하지 말라, 간음한 여인, 이 얘기를 자세하게 설명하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이제 이스라엘에 가서 아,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저들이 모르니까, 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심으로 이제 모든 구약의 율법은 다 필요 없고 예수의 보혈, 이 십자가의 복음만 믿으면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게 되면 여러분, 우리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예수님은 어떻게 되는 거 하니? 예수님은 바로 거짓 메시아가 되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가 되는 거예요. 거짓 메시아가 뭐예요? 이적과 기적을 베풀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율법을 폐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바로 거짓 메시아예요. 거짓 선지자예요. 우리는 복음을 전하겠다고 전하지만 우리는 예수를 거짓 메시아로 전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서는 안식일 논쟁을 얘기하셔요. 예수님이 안식일 논쟁, 안식일을 부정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법보다는 하라는 법에 앞서서 안식일의 병자를 고치셨다는 거예요.
간음하지 말라는 그 법을 어기신 것이 아니라 너희 마음에 음욕을 품은 자는 간음한 것이라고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 스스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온전케 하러 왔다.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복음서 기자는 예수님이 참 메시아됨을 그렇게 설명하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맺은 언약을 더 강화시키시고 더 구체화시키신 참된 메시아다. 그걸 전하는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 오케이. 복음서는 그렇다고 칩시다. 그럼 목사님, 바울은 왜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에서 율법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은혜로 구원을 얻는 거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바울은 이방인들을 위한 사도예요. 저와 여러분과 같이 모세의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유대인이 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율법으로 구원을 얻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명이 사랑임을, 하나님의 계명이 복음임을 우리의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하는 거예요. 그게 바울의 서신에 다 나와 있습니다. 베드로 서신에도 나와 있고 요한의 서신에도 나와 있고, 예. 우리가 유대인이 될 필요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계명과 그 율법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주신 복음의 말씀이라고, 그것이 사랑하는 계명의 말씀이라고 그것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십계명 아시잖아요. 십계명의 일 계명이 뭐죠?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가 아는 십계명 일 계명이랑요, 유대인이 아는 십계명 일 계명이 달라요. 놀랍죠? 우리는 십계명 일 계명이 뭐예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게 일 계명이에요. 이 계명이 뭐냐면 새긴 우상을 두지 말라. 그게 이 계명이에요. 근데 유대인들에게는 이 우리의 일 계명, 이 계명이 하나예요. 합해서 이 계명이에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고 새긴 우상을 두지 말라, 만들지 말라. 그게 이 계명이에요. 그러면 유대인들의 일 계명은 뭐예요? 십계명의 일 계명은, 유대인들이 고백하는 일 계명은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게 일 계명이에요.
십계명은 그래서 복음이에요. 그래서 십계명은 사랑이에요. 그래서 십계명은 구원의 소식이에요. 그래서 십계명은 은혜의 말씀이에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게 십계명 일 계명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예요. 오늘도 예수님께서 사탄의 유혹을 이기시면서 첫째 계명에는 시편의 말씀을 가지고 이기셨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 유혹과 세 번째 유혹을 예수님이 그토록 사랑하셨던 신명기의 말씀을 인용하셔서 이 시험을 이기신 거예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리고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왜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게 십계명 일 계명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계명은 복음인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율법은 사랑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규례일 수밖에 없고 그거는 은혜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겠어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우주의 신비도 알지 못하는데요. 다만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메시아를 보내셨다는 걸 알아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첫 계명의 신비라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모든 계명을 지키기 전에 우리가 어떤 계명을 못 지켜서 죄인이다, 실패했다, 좌절하기 전에 이 첫 번째 계명이 우리가 구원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눈으로 바라보고 계시다는 걸 알려주시는 복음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오늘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양식이 되어서 이 말씀이 땅이 있고 백성이 있는 말씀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이 신명기 말씀에는요, 수많은 적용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런 명령까지 주세요. 너희가 혹 빚, 빚 받으러 갈 때가 있으면 그 집에 밤에는 가지 마라. 왜? 벌거벗은 몸으로 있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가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세심한 사랑이에요. 추상적인 말씀이 아니에요. 이 땅과 이 백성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나라로 하여금 다가올 메시아의 나라의 프리뷰가 되기를 원하셨던 주셨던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 시대 속에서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해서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는 오늘의 양식으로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백성으로의 삶을 먼저 만끽하고 감사하게 살게 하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삶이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우리 보고 그냥 예수 믿고 천당 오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일용할 양식으로 삼아서 그것이 너의 양식이 되고 역사적인 실체가 되어서 우리를 친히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로 오실 것이라는 그 예수님의 가르침을 맛보라는 거예요. 저희가 지난주일 신명기 삼십 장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듯이 신명기는 토라의 재발견입니다. 너희가 실패했을지라도 다시 기회 주신다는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께서 가장 사랑하셨던 말씀이에요. 아들의 언약은 아버지의 언약을 더 강화하고 더 구체화시키시는 겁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드릴 말씀 벌써 다 드렸어요. 여러분, 작년 팔월부터 시작해서 지난 일 년간 여러분에게 일 년 전에 미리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제 마음속엔 일 년 동안 어떤 큰 틀에서 이런 말씀을 전하리라 하고 가진 생각이 있었어요. 여러분, 아이들 치과에 데리고 가서 교정을 시켜도요, 최소한 일 년 이상 걸리잖아요. 일 년 반 정도 시간이 걸리잖아요. 하나님의 이 말씀을 가지고 일 년 넘게 튜닝해야 되겠다. 음정을 좀 맞춰야 되겠다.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오늘 전한 말씀 이미 다 전했기 때문에 제가 좀 사족을 붙일게요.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가 살면서 여러 음악 연주회를 갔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감동적인 음악회 하나를 뽑자면 구십사 년도에 제가 뮌헨에 가서 뮌헨 필하모닉 오케스트라가 연주하는 첼리비다케라고 하는 유명한 카라얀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그분이 돌아가시기 바로 전에 지휘하셨던 그 연주를 들었어요. 사실 너무 오래전이어서 그 연주에 대한 기억은 사실 없어요. 그런데 그때 받았던 제 마음의 충격, 그때 느꼈던 제 그 어떤 감격에 대한 그 감동에 대한 그 기억은 남아있어요.
이 돌아가시기 바로 전이라서요. 오늘 우리 지휘자님처럼 이렇게 지휘하지도 않아요. 의자에 앉아서 그냥 이렇게 지휘하시는 거예요. 연주회 전에 리허설을 볼 기회가 있었는데요. 기억이 잘 나질 않아요. 그런데 제 느낌상에는 음정 맞추는데 시간을 거의 너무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 베를린 필과 어깨를 나란히 뮌헨 필인데 왜 저 음정을 맞추는데 이렇게까지 시간을 쓰시나 하는 그 느낌이 제가 있어요. 바이올린한테 음을 맞춘 다음에 아니라는 거예요. 일본식 용어로 빠꾸. 계속 바이올린 음 다시 맞추게 하는 거예요. 첼로한테 음 맞추, 아니라는 거예요. 빠꾸. 음만, 제 느낌으로는 튜닝하는데, 음정 맞추는데. 여러분, 뮌헨 필인데 무슨 음정 맞추는데 그렇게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어요? 리허설 해야지. 물론 리허설 했겠죠. 근데 제 그때 느낌에는, 야, 이렇게 음정 맞추는데 튜닝하는데 이렇게 시간을 많이 쓰나? 그 느낌을 가졌어요. 일 년 넘는 시간 동안 우린 튜닝한 겁니다, 여러분. 작년 팔월 한 달 동안 제가 무슨 설교했는지 혹 기억하시는 분 계세요? 작년 팔월 동안 창세기 가지고 한 달 설교했어요. 작년 구월에는 출애굽기 가지고 한 달 설교했어요. 작년 시월에는 레위기 가지고 한 달 설교했어요. 십일월에는 추수감사절이 오던 말던 민수기 가지고 한 달 설교했어요. 작년 십이월 달에는 크리스마스가 오던 말던 신명기 가지고 한 달 설교했어요. 올해 일월 다시 시작하면서 일본식 영어로 빠꾸 창세기와 복음서를 가지고 다시 설교했어요. 출애굽기와 복음서를 가지고 다시 설교했어요. 부활절부터 오순절을 다시 튜닝하기 시작했어요. 부활절을 유월절과 무교절을 가지고 튜닝했어요. 우리가 아는 성령 강림절 오순절을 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받았던 그 오순절과 하나님의 임재를 원하셨던 하나님의 계명을 주셨던 그 오순절로 성령 강림절을 튠했어요. 튜닝했어요. 음정 맞췄어요. 오랜 기간 동안. 왜요? 진짜로 연주하고 싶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요. 그래서 다시 읽는 민수기, 다시 읽는 레위기, 이번 달 다시 예수님이 사랑하신 말씀 신명기. 오랫동안 음정 맞춘 거예요. 왜? 구월부터는 진짜 연주하고 싶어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연주하고 싶어서요. 예수님의 말씀을 연주하고 싶어서요. 지혜의 시작, 다가오는 세상. 연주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래서 주보에다가 써드린 거예요.
여러분, 십삼 개월 동안 꾸준히 참석하신 분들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치아 교정되어 있듯이 교정되어 있다는 것을 예민한 분은 느끼실 거예요. 내 음정이 튜닝되었다 하는 것을 민감한 분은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진짜 땅이 있고 백성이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연주하기를 바라실 거예요. 땅이 있고 백성이 있는 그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 되어서 우리의 땅이 그 말씀의 땅이 되고 우리가 그 말씀의 백성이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땅이 있고 백성이 있는 주의 말씀, 우리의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가 떡으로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말씀해 주셨사오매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강화시키시고 구체화시키신 예수님의 말씀, 주님, 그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 되어서 우리의 땅이 그 말씀의 땅이 되고 우리가 그 말씀의 백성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